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며 경배를 드립니다.
아멘.
곰곰이 묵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습니다. 주신 사랑을 펼쳐보면 그 하나 뜻없는 것이 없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한결같은 동일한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죄의 타성에 젖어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매너리즘에 빠져 우리의 영적 감각은 무뎌졌습니다. 분별력을 잃어버림으로 정의와 불의를 구별하지 못하고 결국 우리는 죄에 대한 무감각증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우리 스스로의 모습조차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칼날과도 같아서 매일 닦고 갈지 않으면 녹이 슬고 무뎌지기 마련인데 우리의 게으른 삶은 이와도 같습니다. 이후로는 우리의 삶을 절제하고 억제하며 살고자 합니다. 안락은 타성을 곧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시련을 통해서 타성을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욕심과 쾌락을 쫓기보다는 고행과 너그러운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항상 깨어있는 믿음으로 무장하고자 하는 마음을 다져봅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은 갈등의 시작이 되고 사탄은 그것을 노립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갈등과 유혹을 이기게 하시고 영적 분별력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멘.
오늘 단위에 세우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성령 충만케 하셔서 복음 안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실 때 날카로운 검같이 하셔서 혼과 영 그리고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셔서 우리 모두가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용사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특별히 담임 목사님 가정에 영육간의 강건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정말 건강이 건강한 또, 어, 목사님과 사모님이 또 되실 수 있도록 주님 늘 지켜주옵소서.
이른 새벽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등불을 밝혀주소서. 은혜로운 찬양, 찬양으로 늘 헌신한 찬양팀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이른 새벽 예배를 준비하시는 손길들도 기억하소서. 교육부를 이끄시는 전도사님과 교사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셔서 우리 아이들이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도록 성령님께서 함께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프라미스 교회 피티에이가 그 어떤 교회보다도 더 극성, 극성맞게 기도와 순종으로 헌신함으로 믿음이 성숙한 가정을 이끌어가게 축복하소서. 우리를 타성으로부터 건져내시는 은혜와 자비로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다니엘 팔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다니엘 팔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저희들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아멘. 어제 본문 말씀에 나온 숫양과 숫염소에 대한 환상을 하나님께서 다니엘 선지자에게 설명을 해주시고 해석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들의 초점은 그 환상의 해석보다는 이 다니엘의 신앙의 자세입니다. 신앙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한다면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하는 갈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하고 주님의 뜻을, 주님의 계획을, 주님의 진리를, 주님의 말씀을 더 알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 또한 지식, 인포메이션으로 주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인격적으로 알기 원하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내가 알고 체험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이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면에서 다니엘은 진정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그 뜻을 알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환상의 뜻이 무엇인지 다니엘은 알기를 원했습니다. 와, 나는 하나님이 나한테는 환상을 보여주셔. 거기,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한테는 환상을 안 보여주시는데 나한테만 보여주셔. 이러한 마음이 아니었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이 환상의 뜻이 무엇일까? 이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을 가지고 고민하면서 그 환상의 뜻을 알기를 갈망했다는 것입니다. 저희도 다니엘과 같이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뜻을 알고자 갈망할 때에 쉽지만은 않습니다. 다니엘을 보니까 십칠 절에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립니다. 완전히 엎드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마음을 가질 때에 주님의 뜻을 더 알고자 할 때, 그리고 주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실 때, 그것이 너무나 크고 무거워서 우리 스스로 감당하지 못합니다. 이 피조물로서, 사람으로서 전지전능하신 절대자 되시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진리를 내가 지탱할 수 없겠죠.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의 진리를 나 스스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지탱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신앙인은 하나님 앞에서는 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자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엎드릴 수밖에 없고 쓰러질 수밖에 없고 내 스스로를 지탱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진리를 담을 수 있는 그릇, 그것은 어떤 면에서는 교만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나는 하나님의 뜻을 다 담을 수 있다, 컨테인할 수 있다. 아닙니다. 우리는 질그릇입니다. 깨어지기 쉬운 그러한 그릇입니다. 그런데 그 그릇에 하나님의 생명을 담는다는 것, 이것은 어마어마한 일이죠. 다니엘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립니다. 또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뜻을 알려주실 때에 어떤 때 저희들은 외롭습니다.
다니엘 팔 장 이십칠 절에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하나님의 이 뜻을 깨닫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만 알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환상을 해석해 주시면서 앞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가 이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다른 사람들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외로운 거죠. 이것을 가지고 대화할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그 말씀을 이루어 나갈, 그 말씀에 순종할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대화가 되지 않아요. 마음이 통하지가 않습니다. 방향이 다릅니다. 대화를 할 때에도 완전히 서로 빗나갑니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만 뿐만이 아니라 어떤 때는 다른 신앙인들과 그리스도인들과도 대화를 하는 가운데에 어떤 때는 외로워요. 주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게 있고 또 나에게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또 내가 정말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하는 그러한 갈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말씀을 붙잡고 말씀과 씨름하고 갈등하는 그러한 가운데에 어떤 때 우리는 참 외로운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신앙은 우리에게 어떤 때는 고난과 어려움이 됩니다. 다시 다니엘 팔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다니엘은 아팠어요. 얼마나 힘이 드는지 누워서 앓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환상을 해석을 해주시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시니까 다니엘은 병이 드는 거예요. 이 신체적으로 감당을 하지 못하고 쓰러집니다. 누워버립니다. 여러 날을 아팠다고 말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는 사실은 쓰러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마어마한 그 진리가 있는데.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절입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이제 사도 요한이 환상 가운데에 천사가 두루마리를 주면서 먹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그 두루마리를 먹었더니 입에서는 꿀같이 달아요. 너무 달고 맛있습니다. 근데 그게 뱃속으로 들어가니까 배에서는 쓰게 되었다 그럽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대표적인 예, 동정녀 마리아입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는 천사 가브리엘이 나에게 여러 사람들, 여러 사람들 있는 데서 나타난 것이 아니라 나에게만 일대일로 나를 만나고 나에게 나타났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 이것은 어마어마한 축복이죠. 그러니까 입에서 단 거예요. 그리고 이 가브리엘 천사가 하는 말이 마리아에게, 마리아 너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다. 좋은 소식이죠. 달콤한 소식이에요. 아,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구나. 하나님이 나를 좋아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favorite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입에서 단 거죠. 얼마나 좋은 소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를 입었다는 의미가 무엇인가? 동정녀인데 처녀인데 성령으로 잉태를 했다는 거예요. 임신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거라는 거예요. 그 상황을 고려할 때에 처녀인 마리아의 인생, 나는 처녀인데 임신을 했어요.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배에서 쓴 거죠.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데 그 은혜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동정녀인데 처녀인데 임신을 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이거 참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신앙은 사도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입에서는 다 달아요. 너무 좋아요. 복음 좋은 소식이에요. 그런데 그 복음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내가 그 복음대로 살아갈 때에 어떤 때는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인생이 달지 않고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천사 가브리하는, 가브리엘이 하는 그 말을 듣고 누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여 이렇게 부르니까 마리아가 이런 인사가 도대체 이 의미가 무엇인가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 내가 죄인인데 하나님 나, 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죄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시고 이제 더 이상 내가 영원히 죽는 게 아니라 나에게 영생을 주시고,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 그러니까 저희들도 그렇게 고민을 하고 마음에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 왜 나를 구원하셨을까? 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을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의미는 무엇일까? 이거를 가지고 고민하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다니엘처럼 마리아처럼 또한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뜻을 더 알기를 그러한 갈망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가브리엘 이름의 뜻이 하나님의 힘 혹은 하나님은 강하시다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처럼 저희들이 연약해요. 쓰러져요. 엎드리게 됩니다. 누워서 앓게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힘을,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납니다. 이 마리아를 보니까 또 예수님이 태어나고 예수님이 소년이 되고 그래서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갑니다. 그랬는데 이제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가는 길에 예수님이 사라진 거예요. 예수님이 안 보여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갔더니 예수님이 거기 성전에 있으면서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하는 줄 모르셨습니까? 이렇게 뭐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막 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 한 열두 살이었습니다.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해요. 근데 그때 누가복음 이 장 오십 절 오십일 절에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마리아죠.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마음에 두었습니다. 이게 신앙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깨닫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마음에 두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아, 이거 뭐야? 뭐 이런 게 있어? 하면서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일단 마음에 두는 것입니다. 또 즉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두는 거예요.
마음에 둘 때에 그게 우리 배에서 쓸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할 수도 있고 우리로 하여금 아파서 힘들어서 더 이상 내 스스로를 지탱하지 못하는 가운데에 우리로 하여금 쓰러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외로울 수도 있어요. 혼자서 끙끙 앓는 거죠. 근데 그렇다 할지라도 마음에 둘 때 반드시 천사 가브리엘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강하심을 저희들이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가, 그 다니엘이 이 환상의 뜻이 무엇일까? 그것을 가지고 고민하고 알기를 원하고 그랬을 때에 하나님이 가브리엘을 보내신 것처럼 저희들에게도 그러한 갈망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그냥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입에서는 달고 배에서는 써서 지탱하지 못하여서 너무 무거워서 쓰러질 때에도, 아파서 누울 때에도, 외롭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더욱 알기를 원하는, 주님을 더욱 알기를 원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찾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이해가 되지 않을 때, 도저히 깨닫지 못할 때에 그냥 버리지 않고 외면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마음에 두겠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 삶에서 가브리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강하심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절대자 되시는 하나님, 이 시간 그 하나님 더욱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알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깨닫고 이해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님의 진리를 더욱 알기를 원하며 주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체험하기를 원하며 우리를 향하신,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하나도 놓치지 아니하고 작은 디테일까지 섬세하게 주님의 그 은혜와 은총을 저희들이 알며 깨달으며 직접 체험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이른 아침에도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주님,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기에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우리를 외롭게 하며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며 우리로 하여금 쓰러지게 하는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그 엄청난 그 진리와 그 말씀, 그 복음 앞에서 어떤 때는 우리가 다니엘과 같이 괴로워하며 힘들어하며 누워 앓기도 하지만 주님, 그렇다 할지라도 그 말씀이 생명이기에 우리는 피조물이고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피조물이 받을 때 그 과정 속에서 분명히 쓰러질 때도 있고 지탱하기 어려워서 우리가 힘들어할 때도 있지만 그 말씀이 진리이고 생명이기에 주님, 우리의 편리함을 위하여서 절대로 그 말씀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마리아가 그랬던 것과 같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에 마음에 두겠습니다. 마음에 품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주님의 섭리를, 주님이 행하시는 일을, 주님의 말씀을 이해가 되지 않을 때에 주님, 그 말, 말씀을, 그 진리를 마음에 두겠습니다. 즉시 즉시 주님, 내 뜻대로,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반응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성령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겠습니다. 다니엘과 같이 주님, 우리도 갈망합니다. 하나님의 환상을, 하나님의 비전을 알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기 위하여 주님, 다니엘과 함께 갈망하며 간절히 간절히 구합니다. 다니엘에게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주신 것과 같이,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주신 것과 같이 주님, 우리의 삶에도 이제 가브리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강하심을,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 깊이 체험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외로울 때에, 나 혼자인 것 같을 때에, 그때에 가브리엘의 역사를 부어주시고 내가 쓰러져 있을 때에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감정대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세상의 가치관은 우리에게 그것은 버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 그 따위는 다 버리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마음에 품겠습니다. 버리지 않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께 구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바로 오늘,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주님 귀를 기울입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마음에 품고 하루 종일 살아가겠습니다. 사도 요한과 같이 주님, 주님의 말씀을 먹을 때에 입에서는 달지만 배에서는 쓴 것처럼 주여, 우리의 삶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지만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습니다. 주님 아시죠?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의 삶을 보살펴 주시고 보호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주님, 쉬운 길을 택하지 아니하고 말씀의 길을, 진리의 길을 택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친히 만나주시는 가운데 주님이 나를 왜 구원하여 주셨는지, 그 구원을 받고 살아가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나의 결정, 나의 선택, 나의 행동, 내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뜻에 순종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기도의 시간도 성령님 주관하여 주시는 가운데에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다니엘과 같이 주님 앞에 이 시간 엎드립니다. 엎드려 있을 때에 가브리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